안녕하세요. 매력이 철철 이철입니다. 자, 드디어 십일, 십이월 달에 숙제 정산의 시간이 왔습니다. 그동안 숙제 성실하게 내줘서 너무 잘했고 대견하고 고맙습니다. 특히 십이월 달은 파이널 과정이기 때문에 더 많이 바빴을 거예요. 학교 다니는 친구는 기말고사도 봐야 되고 너무 힘들게 수업 따라왔던 거 압니다. 너무 응원해요. 그래서 철쌤은 더 특별하게 보상을 준비했습니다. 십일, 십이월 숙제의 정산의 선물은 좀 더 특별해요. 바로 편입학 원서비 지원 프로젝트. 여러분 이제 오늘 시험 보러 간 친구도 있었고요. 앞으로 계속 삼 주 동안 시험을 볼 텐데 또 이제 원서를 아직 마무리 짓지 못하는 친구들은 또 원서를 내겠죠. 그때 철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서 원서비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내는 대학교 원서비가 평균 십만 원 정도 하죠. 그래서 오십 퍼센트를 지원해 드릴게요. 열 명의 학생들한테. 그래서 제가 봉투 열 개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각 봉투에 오만 원을 담았는데 그 오만 원이 보통 오만 원이 아닙니다. 행운이 깃든 아직 이 세상에 한 번도 쓰이지 않은 바로 쇠돈! 자, 어느 정도 쇠돈인지 꼭 보여드리고 싶어요. 우리 또 세종대왕님이 방긋 웃고 기다리지 않습니까? 요 쇠돈. 짜자잔! 자, 쌤이 이 쇠돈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번 추석 명절 때부터 은행을 찾아갔어요. 그래서 은행을 갔는데 한 은행은 어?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요? 라고 해서 제가 다시 돌아왔고요. 그 근처에 있는 은행을 또 가니까 어? 일 인당 바꿀 수 있는, 일 인당 받을 수 있는 돈은 한정돼 있는데요? 라고 해서 은행을 두 군데, 세 군데까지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준비한 저의 선물이에요. 자, 따라서 이 선물을 받고 꼭 좋았으면, 좋은 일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친구들이 대상이냐? 자, 그동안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손해석 쓰기 숙제, 기출문제 숙제, 그리고 꼼꼼 리뷰 테스트 숙제를 가장 많이 성실하게 내준 친구들, 그 친구들을 선별했습니다. 그래서 이 후보자들을 모시고 바로 룰렛을 돌릴 거예요. 그래서 당첨된 학생에게 이 행운의 봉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당장 돌리로 출발! 고고고! 자, 여러분, 드디어 추첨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제가 룰렛보다는 제비뽑기로 더 공정하게 뽑고 싶어서 아날로그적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요 이번에 주인공이 누가 될지 한번 모두 함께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지금 피에이 삼 에이 반 학생들이 있죠. 그 학생들의 이름을 자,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요 열두 개 하트, 열세 개, 열네 개 하트가 있는데 열세 개, 열네 개에 있는 하트의 주인공들은 좀 특별한 학생들이에요. 왜냐면 모든 숙제를 다 내줬을 뿐만 아니라 정말 성실하게 리뷰 테스트에 임해서 만점 받았던 친구들. 자, 그래서 요 친구들한테는 제가 좀 어드밴티지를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름을 하나 더 넣어줄 겁니다. 그래야지 공정할 것 같아서요. 자, 그렇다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에이 삼 에이반부터 제가 정확하게 잘라서 이렇게 쭉 잘라서 요 통에다 넣고 보지 않고 뽑겠습니다. 자, 음악 틀어주세요.
뚱뚱뚱뚱뚱 뚱뚱뚱뚱뚱뚱. 자.
아, 이게 촬영을 좀 해보니까 쉽지가 않네요. 배고프고 지금 촬영 시작한 지 네 시간이 지났는데 이거 좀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당장 수업 준비도 해야 되는데 배고프고, 아, 갑자기 진짜 깐풍기가 먹고 싶더라고 갑자기. 어우, 너무 당 떨어지고 힘들어. 하지만 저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아요. 자, 이 친구들의 이름을 정확히 제비뽑기 칸에 넣을 겁니다. 자, 전 공정한 걸 좋아해요. 자, 넣습니다. 정확히 넣고, 넣고, 그 다음에 남희 학생, 수연 학생, 그리고 <laughs> 형주 학생, 선우 학생. 아니, 제가 뭐라고 했나 싶어요 지금. 하지만 공정을 위해서, 그리고 아날로그적 재미를 위해서. 자, 민지 학생과 서영 학생은 이름 하나 더 넣을 겁니다. 왜냐면 너무 성실하게 최고로 잘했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섞는 거죠. 도망가지 않게 입구를 잘 막고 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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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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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자, 여기서 이제 한번 주인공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피에이 삼 에이반은 내준 학생들 중에 가장 성실하게 내준 반이기 때문에 제가 두 명의 학생을 선별할 겁니다. 자, 첫 번째 주인공은요. 자, 중요한 순간입니다. 중요한 순간입니다. 바로 자, 누굽니까? 정웅 학생입니다. 아, 우리 반 반장인데 너무 열심히 하는 친구인데, 와, 대박. 정웅 학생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주인공은 또 전 전혀 보지 않을 거예요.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자, 당은 떨어지지만 또 이제 <laughs> 신나네요. 신나네요. 자, 두 번째 주인공은 바로 아, 선우 학생입니다. 선우 학생은 제가 맨날 수업할 때 복도를 지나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누구보다도 정말 성실하게 계속 단어 외우고 있는 친구예요. 아, 너무 가슴이 지금 좀 짠하다. 자, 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지금 배고프고 너무 힘드니까 피비 칠 에이반 바로 가겠습니다. 피비 칠 에이반. 그럼 이 명단은 자, 일단 이제 지우고요. 피비 칠 에이반은 우리 또 주인공들이 유림 학생, 나연 학생, 세원 학생 이렇게 있습니다. 다들 성실하고 잘하는 친구네요.
자, 또 역시 또 공정하게 아날로그적 재미를 위해서 유림 학생 반 접어서 줬고요. 자, 인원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한 명을 선별할 겁니다. 자, 속도감 있게 한번 가볼까요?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자, 한 명, 과연 누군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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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주인공은? 주인공은 아, 유림 학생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유림 학생도 정말 성실하게 그 벽 바로 옆에 앉는 그 친구가 있어요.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아무튼 축하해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피디 삼 에이 저녁반이죠. 저녁반 학생들도, 아, 이 친구들 정말 성실하게 하는 친구들, 그리고 인원수가 좀 많아요. 그리고 이 친구들이 저녁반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성실하게 또 잘해줘서 제가 두 명 뽑을 겁니다. 이 친구들도. 자, 승환 학생부터 나리 학생. 자, 또 아날로그적으로 정확하게 한 번, 두 번. 두두두두두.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보이지가 않아요. 누구인지는 잘 모릅니다. 여기 안에 있는 이름을 전혀 볼 수가 없는 상황에서 한번 두 명의 주인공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주인공은 나리 학생입니다. 누구지? <laughs> 자, 나리 학생. 아무튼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아, 나리 학생이 누구였죠? 아, 얼굴을 봐야 할 것 같은데. 오케이. 자, 아무튼 나리 학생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주인공은 바로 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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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키. 자, 가겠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승환 학생입니다. 아, 승환 학생도 정말 묵묵하게 저희 그 네 번째 줄 항상 뒷부분과 앞부분 사이에 앉는 되게 성실하고 조용하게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는 제가 자료를 나눠줬을 때 항상 남으면 저한테 조용히 갖다 줍니다. 아, 승환 학생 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승환 학생도 쭉 축하드리고요. 자, 제 마음이 급해졌어요. 지금 이제 밤이 깊어지기 때문에 저도 잠을 자야 되지 않습니까? 자, 바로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피제이 삼 에이 주말반 학생들. 주말반 학생들도 또 아주 대단한 친구들이죠. 자, 주말반 학생들 보면은 정말 제가 일주일에 한 번의 주말반 수업을 하는데 이 친구들의 집중도는 대단합니다. 그리고 본인들이 공부할 때 어, 나는 평일반 친구들보다 시간이 없어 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잘합니다. 자, 또 이 친구들, 어, 지금 이거 하나 빈칸 떨어지고 이름 없는 거였어요. 자, 이 친구들이죠. 주말반 친구들, 서가연 학생부터 정민경 학생까지. 자, 또 반으로 접고, 안으로 접고, 안으로 접고, 접고. 자, 이 과정이 지루하면 그냥 뛰어넘으세요. 내가 결과만 보면 되니까. 자, 접고, 접고, 접고. 자, 이제 갑니다. 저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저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자, 주말반 한 명의 친구들 뽑을 거예요. 한 명의 친구의 주인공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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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서가연 학생입니다. 축하드려요.
자, 지금 이제 평촌까지의 당첨이 끝났고요. 자, 바로 수원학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원학생 에스비 삼 에스 김영 플러스인 플러스, 어, 김영 플러스 반이죠. 잘하는 친구들. 자, 요 세 명의 친구를 보고 안 적고 안 적고 안 적고. 자, 아이고, 제가 그 전에 있던 명단을 어, 버리고 섞어야 되는데, 어, 잠시만요. 자, 이름 다시 또. 아, 자, 이게 제가 좀 약간 뽑기 아마추어라서, 자, 다시 이름 또 찾아내면 됩니다. 창민 학생이랑 창민 학생, 자, 창민 학생, 그리고 그리고 여기 지금 미니 학생, 그리고 수빈 학생 세 명입니다. 자, 요 세 명의 학생 맞죠? 세 명의 학생, 세 명의 학생 다시 하나, 아이고, 자, 다시 하나, 둘, 셋, 세 명의 학생 집어넣습니다. 자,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자, 과연 P, 어, 에스비 삼 에스 플러스 반의 주인공은 바로, 아, 창민 학생. 와, 창민 학생이 또 뽑혔네요. 창민 학생은 마지막에 불이 확 붙어가지고 평소에도 열심히 했지만 마지막은 특히 더 열심히 해준 친구. 자, 창민 학생 축하드립니다. 키가 굉장히 큰 친구예요, 창민 학생. 이 미터 십인가? 아, 네, 농담입니다. 이 미터 십은 아니고 키가 큰 우리 창민 학생. 자, 이제 두 반이 남았습니다. 삼 에스, 어, 에스디 삼 에스 반은 저녁반인데 이 친구들도 진짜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에요. 와, 많은 학생들이 합격했으면 좋겠다. 이 반 학생들을 특히 진짜 학교 다니면서도 열심히 공부하는데 성실하고 진짜 합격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저한테 밴드톡으로 질문하는 친구들 얼굴들이 어, 이름들이 보이네요. 자, 지금 됐고요. 이렇게 걷어내고, 자, 통기도 확인했고요. 그리고 나서 나이 학생부터 한번 반으로 접고 넣도록 하겠습니다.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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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자, 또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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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자, 전혀 보이지 않아요. 밖에서는 이름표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운의 주인공은 한번 뽑습니다. 행운의 주인공 누구냐? 바로 아, 노현 학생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노현 학생도 저한테 정말 제일 많이 질문하는 친구예요. 노현 학생은. 그리고 성실하고, 제가 저녁반에서 문을 딱 열고 들어가면 가장 먼저 눈이 마주치는 자리가 있어요. 거기 항상 앉아있는 노현 학생 축하드립니다. 노현 학생. 자, 마치 월드컵 십 강전처럼 이제 점점 윤곽이 잡혀갑니다. 자, 마지막 두 명의 행운의 주인공은 에스에이 칠 에이 반. 칠 에이 반은 칠월 달에 개설된 방인데 칠월 달에 오는 친구들이 또 잘하는 친구들이 많이 뽑혀 있어요. 많이 이제 들어있습니다. 보통 칠월에 시작하는 반은 어, 기본기가 좀 늦게 시작해서 갖춰져 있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오해입니다. 칠월 반 친구들, 수능 강자들 대단하고요. 저는 칠월달 반에서 이번 연도에 아마 상위권 대학교 합격생 다섯 명 이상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 친구들은 인원도 많고 성실했기 때문에 두 명을 뽑을 거예요. 자, 두 명의 주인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칠 반 주인공들의 주인, 어, 그 특징은 이 친구들이 조용한 강자라고 했잖아요. 저한테 질문을 안 해요. 질문을 하지 않는데 점수를 보면 또 잘 나와. 아, 신기한 친구들입니다. 아, 배고파. 이렇게 단계 이렇게 당기죠. 아우, 자. 아, 그리고 여기 또 아까 미리 얘기했듯이 재훈 학생은 하트 열두 개 초과했기 때문에, 초과했기 때문에, 자, 재훈 학생 이름 한 번 더 어드밴티지 주고요. 아, 기존에 있었던 이름도, 자, 제거해주고요. 자, 이제 비었습니다. 확실히 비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또 반 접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 접고 들어가고, 반 접고 들어가고, 반 접고 들어가고, 반 접습니다. 자, 그러면 저 지쳐있나요? 괜찮습니다. 자, 김, 어, 너무 지금 설레고 기분 좋아요. 배가 고파서 그렇지. 자, shake it shake it 두 명 뽑도록 하겠습니다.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자, 주인공은 바로, 하, 떨립니다. 주인공은 바로, 자, 주인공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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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윤희종 학생 축하드립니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자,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자, 주인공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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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자, 긴장감을 위해서 한 번 더. Shake it, shake it, shake it. 자, 마지막 한 명. 주인공은 바로, 바로, 바로 주당, 주장이 뽑혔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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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공은 바로 장은하 학생입니다. 자, 열 명의 친구들이 다 뽑혔습니다. 이 열 명의 친구들은 이 영상을 보고 난 다음에 각 분원에서 교수실에 있는 저를 찾아오세요. 그래서 선생님 저 당첨됐어요 하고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봉투를 갖고 준비하고 있을게요. 여러분, 이거 파이널 과정 따라오느라고 정말 너무너무 수고 많았고요. 성실하게 숙제를 내준 친구들 뿐만 아니라 뭐 개인 사정에 의해서 안타깝게 한두 번 숙제를 못 내서 올라오지 못했던 친구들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진짜 응원하고 끝까지 여러분들 합격할 수 있게 제가 서포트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좌절하지 말고요. 중간중간에 시험 보다가 물론 가끔씩 떨어지는 점수 있어요. 절대 그거에 연연하지 말고 새롭게 다시 마인드셋 한 다음에 시험 보러 가시고요. 시험 보는 마지막 그날까지 제가 항상 응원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독해를 잘하면 여러분들의 인생에 그리고 행복에 조금이라도 매력이 더 넘치도록 철철철 응원합니다.